직장 동료들의 눈초리, 그들이 반복하는 단어의 진실. 범죄의 진원지는 어디인가? 법정 드라마의 무대에 서 있는 당신 눈앞의 풍경은 생소함과 동시에 조금은 유머러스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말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은밀히 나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직장 동료들. 그들이 반복적으로 내 귀에 꽂히는 단어를 끄집어내며 마치 나를 연구하는 실험 대상처럼 다가오는 순간을 경험하며 나는 그들 눈치채지 못하게 웃음이 나옵니다. 그들이 감추고자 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특별한 관계의 비밀. 주말의 여유로운 오후 나는 고요한 사무실에서 그들의 속삭임을 듣습니다. 아, 그는 또 왔어. 저런 그 새끼 어떻게 저기서. 이건 마치 올가미에 걸린 쥐처럼 느껴지게 하는 기묘한 행위입니다. 그 순간 가해자들은 마치 까다로운 연애담을 좇는 애타는 연인처럼 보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며 비겁하게 나를 저 멀리서 속삭이는 그들의 모습은 실소를 자아냅니다. 통신의 유혹 속 그들은 심지어 공사장의 소음 속에서도 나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소음 속에 섞인 그들의 말은 마치 함께 일어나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조율된 악취미가 존재하죠. 도대체 왜 그들은 이렇게까지 나에게 관심을 두는 걸까요? 직장 내에서 멀리서 외치는 소리나 오토바이 배달부가 시도 때도 없이 내 이름을 외치는 모습은 다소 코믹합니다. 이봐, 상사에게는 절대 말하지 마 하는 마치 우연처럼 흘려보내는 대사는 내가 마치 섭섭한 사이코 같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정말로 변태짓인가? 가끔은 그들과 윗집이나 아랫집의 생활소음이 뒤섞이는 소리를 들을 때 진짜 변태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는 내 귀에 속삭임을 전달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듯 보입니다. 누가 누구를 괴롭히는 걸까요? 연인을 잃은 자의 변태처럼 그들은 날카롭게 나를 향한 비웃음의 대상으로 삼고 있죠. 그들은 정말 시시콜콜한 것에 집착하는 듯합니다. 진정한 집착의 실체. 이 모든 악몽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들에겐 관심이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